자, 어린이들 오늘 오월 이십칠일이에요. 우리 약수 구하기 계속하고 있죠? 우리 육십팔이면 선생님이 일부터 이부터 차례대로 해나가면 할 수 있다고 했어요. 일 곱하기 육십팔, 이 곱하기 삼십사, 삼은 안 될 것 같고요. 사 되겠다. 사, 십칠, 오, 육 안 되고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자, 이렇게가 끝이네요. 자, 어린이들 우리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약수 빼먹지 않도록 차례대로 해보세요. 우리 육십사도 해봅시다. 육십, 육십사는 쉽다. 일 곱하기 육십사, 이 곱하기 삼십이, 삼, 사도 되겠다. 십, 십사니까 육, 오, 육, 팔. 자, 그리고 팔, 팔, 육십사죠. 팔, 팔, 육십사 해서 자, 얘 이렇게 혼자 하고 일, 이, 사, 팔, 십육, 삼십이, 육십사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. 우리 사십팔도 구구단에 있는 거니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. 일 곱하기 사십팔, 이 곱하기 이십사, 삼 곱하기 십육, 사 곱하기 십이, 육, 팔도 있네. 육, 팔, 사십팔 이렇게가 끝이겠네요. 자, 오십구는 일 곱하기 오십구. 짝수가 아니니까 이는 안 되겠죠. 삼도 안 되고요. 사, 오, 육, 칠, 칠, 팔에 오십육이니까 이제 더 이상 없을 것 같네요. 일 곱하기 오십구 이렇게 가겠어요. 자, 삼십사는 일 곱하기 삼십사, 사니까 짝수니까 이도 되겠죠? 이 곱하기 십칠. 자, 우리 이거 삼십사는 구구단에 있을 만한데 없네요. 더 이상 끝이, 끝인가 봐요. 이렇게. 오십일은 일 곱하기, 아이고, 일 곱하기 오십일. 이 단은 아니겠죠? 어, 삼도 되겠다. 삼 곱하기 십칠. 어, 십칠이 더 이상 나눌 수가 없겠네요. 자, 이렇게 끝이에요. 우리 사십사는 십일이랑 비슷하게 생겼네요. 일 곱하기 사십사, 이 곱하기 이십이. 자, 십일 곱하기는 뭘까? 사. 이렇게 끝이네요. 우리 육, 칠, 사십이 딱 보면 생각나죠? 일 곱하기 사십이, 이 곱하기 이십일, 삼 곱하기 십사, 육, 칠, 사십이. 자, 끝. 자, 어린이들 풀고 선생님에게 채팅으로 보내세요. 수고했어요.